아마 이 년 전 같았으면 엄두도 못 냈을 겁니다. 이걸 말하는 순간 주변 집값이 폭등을 하는데 지금 다행이라면 다행이죠. 금리도 많이 올라가 있고요. 부동산 시장이 작년에 떨어졌다가 회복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탄력성이 높지는 않거든요. 조금 둔화되는 분위기니까 이때 속도를 내자라고 해서 조금 더 드라이브를 거는 것 같은데.
박연미의 목돈연구소.
요즘 오랜만에 부동산 시장에서 재건축 이야기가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여의도에 이어서 압구정지구 신속통합기획으로 확정이 됐죠. 그리고 강남 일대에서뿐만 아니라 곳곳에서 재건축 사업에 속도가 붙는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네요. 지역별로 상황이 어떤지, 이게 시장 전반에 미칠 영향은 어떤지 이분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연구소 김인만 부동산경제연구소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또 그 앞으로 올라가는 지역을 찍어주시겠다면서 막 책도 쓰시고 소장님.
<laughs>
아니 그나저나요.
네.
서울시하고 압구정 삼 구역 재건축 조합은 재건축하기로 해놓고 왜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네.
뭐가 문제입니까?
아, 이게 시작도 하기 전에 벌써부터 이제 저는 힘겨루기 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신통기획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압구정이 지정이 되었는데 신통기획이 뭐냐라고 하면 다 아시겠지만 정비계획이나 수립 단계, 설계, 인허가 단계까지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속도를 빨리 할 수 있게 해주겠다.
네.
물론 공공성 기여를 해야겠죠. 그래서 서울시가 어떻게 보면 좀 컨트롤을 하면서 재건축 사업을 주도하는 사업인데요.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가장 야심찬 프로젝트. 저는 한강 르네상스 시즌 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는데요.
음.
지금 왜 분쟁이 생기냐면 히스토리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사월 이십오일에 서울시에서 압구정 신통기획안을 발표를 합니다. 요까지는 좋았는데 유월 삼십일 설계 공모안을 희림건축이라는 데서 공개를 하는데요. 압구정 삼 구역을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거든요. 용적률 최대 한도가 법적으로 하면 서울시 조례에서는 삼백 퍼센트 이하인데 인센티브 적용해서 삼백육십 퍼센트로 설계를 했습니다. 설계안을 제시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반발이 생기죠.
네.
아니 무슨 삼백육십 퍼센트야. 다른 경쟁 건축사에서 반발을 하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서울시에서는 가이드라인을 따르지 않은 거죠. 서울시 말을 듣지 않고 마음대로 이렇게 좀 누구 마음대로 먼저 좀 나간 거죠.
어. 누구 마음대로. 나는 이렇게 해준다고 한 적이 없는데.
그런 거죠. 그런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볼 때는 너무 강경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서울시의 대응은 뭐예요? 그래서?
칠월 십일일 경찰의 사기 미수 업무 입찰 방해죄로 고발을 했습니다.
오, 세게 나오는데요?
<laughs> 세게 나왔어요.
예.
세게 나와서 조합, 근데 조합도 또 세게 나와요. 조합은 어떻게 나왔냐면 칠월 십오일에 이 설계사무소 희림을 선정을 합니다.
서울시가 경찰의 사기 미수로 이 설계사무소를 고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해보자는 얘기네요.
선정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경고를 했는데도 <laughs> 선정을 했다는 얘기는 이제 한판 해보자는 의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물론 희림 건축에서 십오일 총회, 어, 총회에서 삼백 퍼센트로 낮추긴 했어요.
네. 네.
이미 낮췄는데 이미 제가 볼 때는 이제 감정의 골이 깊어졌고요. 말을 안 들었기 때문에 서울은, 서울시는 십칠일 날 공식적으로 무효다.
음.
이게 설계사무소 선정은 무효라라고 지금 못을 박은 상황이어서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될지 지금 굉장히 좀 저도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뭐 우리 집이 아니기 때문에 뭐 사실 저는 강 건너 불구경이기는 합니다만 삼자가 사실 다 좀 이해가 안 가는 구석이 있거든요.
<laughs> 네. 네네.
일단 이 회사, 이 설계 회사는 용적률은 지자체가 결정하는 건데 누구 마음대로 삼백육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고 요 모델을 가져갔는지 이거 약간 오버한 것 같고, 그렇다고 한들 서울시 입장에서 이걸 사기미수 업무방해로 <laughs> 고발까지 할 일인가, 통상적인 대응은 아니잖아요.
네. 약간 오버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통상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황이 이렇게 되면은 보통 조합에서는 아 여기 말고 무난한 대로 정하자 이럴 법도 한데 서울시가 그러건 말건 우리는 이쪽이랑 할 거야.
네. 네.
그 셋 다 좀 이해가 안 간단 말이에요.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
왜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서울시 입장에서 보면 칼자루는 서울시가 쥐고 있거든요. <laughs> 건축 심의도 받아야 되죠.
아 그쵸.
앞으로 이제 사업시행 계획 인가도 받아야 되죠. 더 나가면 관리처분 계획.
보 그쵸.
이게 건축 심의 단계에서 틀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아 보통 조합하고 그 걸, 건축 설계사 사무소는 지자체하고 가능하면 마찰을 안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네.
지금 특히 이거는 오세훈 서울시장의 야심찬 프로젝트인데 거기에 대고 또 이게 압구정이라는 데가 보통 동네입니까? 워낙 상징성이 큰 큰형님 같은 동네인데 큰형님이 시작하자마자 지금 아버지 얘기 안 듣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서울시는 가만둘 수가 없었을 텐데 일반적으로는 건축 심의 단계에서 반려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형사 고발까지 하고 공식적으로 무효라고 선언까지 한 마당이니까 굉장히 좀 이례적이긴 합니다.
아니 특별히 이 회사랑 이렇게 해야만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조합장하고 뭐 이게 진짜 이게 형제라도 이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요.
어.
어, 저 같으면 저희 형이 건축사무소라도 서울시가 반발하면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프로젝트 자체가 서울시가 사실 굉장히 밀어주기 때문에 사업성이 커진 거잖아요.
굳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밀어주지 않으면 사업성이 나오지 않습니다. 사업이 진행이 안 되는 사업인데 오세훈 서울시장 입장에서는 지금 고민이 많은 게 이걸 그냥 내버려두면 결국 다른 구역들도 그렇죠.
음. 영이 서지 않겠죠.
그리고 서울시 영의 서지 않으면서 컨트롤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음. 자,
시작부터 이제 삐그덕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다른 재건축을 진행하는 데에서는 이게 궁금할 수도 있어요. 설계사를 선정하는 거는 어차피 우리가 돈 내고 선정하는 건데 조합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궁금할 수 있잖아요.
당연히
그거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닌, 아닌가요?
원래 조합, 조합의 권한입니다.
네.
설계사무소는 조합이 신청을 하는데 선정을 할 수 있는데 좀 이례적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원래 서울시가 그냥 설계를 하더라도 건축심의에서 반려하면 되거든요.
어.
자연스럽게 되면 되는데 이게 건축심의까지는 아직 시간이 많은 남아 있고요.
음. 음.
이게 상징성이 크다 보니까 여기서 한번 잘못되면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신속통합기획 자체가 무산될 수도 있기 때문에 서울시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제대로 단속을 하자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셋 다 이상하다. 오늘의 결론은 그런데요. 그 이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공공이 굉장히 밀어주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단지 안으로 보행로를 만들어야 한다.
네,
그러니까 서울 시민들이 자유롭게 이동하는 길을 이 압구정 재건축 단지 안으로 만들겠다는 게 서울시 계획이잖아요.
음, 맞습니다.
근데 조합원들이 이걸 극렬 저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단지 안으로 외부 사람이 들어오는 건 싫다.
맞아요. 싫죠. 특히 이게 부자 동네인데.
그러니까 신통기획은 좋고 빠르게 추진하는 건 좋지만 밀어주는 건 좋은데 들어오는 건 싫다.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사업이 추진이 될 수가 있어요?
서로 입장 차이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바라보는 산이 다른 게 서울시 입장에서는 사실 민간 사업이잖아요. 민간 압구정 재건축 사업인데 니들끼리 안 하잖아.
그렇죠.
못 하잖아.
그럼 밀어줄 명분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니들끼리 못 하는데 우리가 할 수 있게 밀어줄 테니까 공공성을 좀 기여해. 한강 르네상스 시즌 투 내가 할 거니까 길도 좀 내고 공공성 확보하고 성수까지 보행 도로도 만들고 나는 아름다운 한강 서울을 만들 거야.
음.
협조해줘 라고 하는데 지금 조합 입장에서는 선물만 줘. 그냥 선물만 주고 사업은 우리 마음대로 할 거야 라고 지금 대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그렇게 유야무야 되면 이게 아마 시민들의 여론의 반발에 부딪힐 겁니다. 과거에 반포 재개발할 때요.
당연하죠.
재건축 재개발할 때 제가 그 특정 단지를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만 단지 용적률을 높이면서 그때 어떤 약속을 했었냐면 그 우리나라의 대장주 아파트로 불리는 단지 커뮤니티 센터를 서울 시민 일반에게 어, 공개하겠다.
네.
와서 마음껏 사용할 수 있게 하겠다. 그게 애초부터 말이 안 되는 약속이었는데 실제로 지켜지지 않고 있어요.
말이 안 되는 약속이죠.
그걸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렇죠. 그
공개하지 않고 불편해서 어떻게 사용을 하겠어요.
맞아요.
이번에 아마 지켜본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이게 진행이 안 되면 압구정은 힘들다고 봐야 됩니다.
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세훈표 신통기획은 속도를 내고 있고 저기 잠실로 가볼게요.
네. 네.
올림픽 삼 대장 아파트. 우리가 여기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네네.
이쪽도 재건축에 탄력을 받고 있다. 올림픽 삼 대장 아파트는 어디 어딘가요?
삼 대장 아파트는 올림픽이 들어가야 되겠죠.
네.
올림픽 선수 기자촌, 우리 그 강동구하고 붙어있는 쪽 선수 기자촌 아파트가 오천오백사십 세대나 되고요. 올림픽 훼미리 아파트 있죠. 무지하게 큽니다. 사천사백구십사 세대 아파트고 올림픽 들어가지 않고요. 하나는 아시아 게임 할 때 이제 사용했던 아파트인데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요 세 개를 어, 올림픽 삼 대장 아파트라고 합니다. 워낙 상징성이 높고요. 잠실 일대에서는 원래 대장주였어요. 엘스 리센츠가 대장주가 아니고 이들 아파트가 대장주였는데 엘스 리센츠 잠실주공 아파트들은 재건축을 하면서 새 아파트가 되니까 이제 대장주가 된 거고요. 지금 이제 기존에 있던 원래 대장주들이 이제 우리도 한번 대장 되어 보겠다라고 지금 꿈틀꿈틀 대고 있는데 안전진단은 이번에 통과했습니다. 안전진단 통과해서 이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요. 규모가 커요. 세 단지 재건축하기 전에 지금 규모만 합쳐도 만 천삼백구십 세대거든요.
어, 굉장하네요.
그럼 재건축하면 만 오천 세대 정도 되죠.
네.
이것뿐만이 아니고요. 이 일대에 재건축 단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양 일 차 아파트, 풍납 미성, 풍납 극동, 또 유명한 잠실주공 오 단지까지 하면 거의 한 이만 세대 정도 나오거든요.
음.
엘스 리센츠 파크리오 다 합쳐서 이만 세대였는데 또 하나의 이만 세대 미니 신도시가 나오니까 이 지역이 지금 들썩들썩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해서 재건축 분위기를 타면 인근이 좀 올라갈 유인이 되는 겁니까?
요인 되죠. 이게 숙원 사업인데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마 신통기획도 일부 단지는 신통기획으로 지금 추진하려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세훈 서울시장 입장에서는 또 잠실도 놓칠 수는 없죠.
음.
굉장히 그림이 잘 나오기 때문에 아마 진행이 될 거고 당연히 들썩들썩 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선수촌 같은 경우는 잘 나갈 때 전용 팔십삼 기준으로 이십사억 칠천까지 갔었거든요. 그러다가 집값 떨어졌을 때 작년 십이월에 십육억까지 갔다가 최근 십팔억 오천까지 회복을 했고요. 훼미리 아파트도 십삼억 사천까지 떨어졌다가 십육억 사천까지 회복을 했으니까 지금 속도를 내고 있는데 이게 호재가 생겼으니까 당분간 쉽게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분위기가 그 인근의 지역의 다른 재건축 대상이 아닌 아파트들에도 영향을 좀 준다.
영향을 주겠죠. 네.
자, 그리고 여의도도 뭐 진작에 얘기가 나왔던 곳들이고 여의도 목동도 재건축 이야기가 있는데 목동은 어떻습니까?
네네. 아, 우리 SBS 목동연구소가 있는 목동, 제가 항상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네.
저도 참 마음에 드는 지역이기도 해요. 학군도 너무 좋고요.
음.
위치도 좋은데 열네 개 단지가 있거든요. 신시가지라고 하는데 여기도 미니 신도시죠. 우리 팔팔 올림픽 할 때 이제 목동 신시가지를 개발을 합니다. 목동 신시가지가 재밌는 게 와보면 다른 신도시하고 좀 다르잖아요. 도로 같은 것도 일방통행하고 네.
우회전. 네.
그게 왜 그래 됐냐라고 한번 찾아보니까 이게 팔팔 올림픽 할 때 이제 외국인들이 김포공항 내려서 이제 지나가는데 잘 보여야 되니까 잘 짓는다고 선진 기술을 많이 적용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서 설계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좀 생소하긴 한데 뭐 아무튼 간에 신경 많이 써서 지은 단지인데 이제 오래됐죠. 재건축을 해야 됩니다. 열네 개 단지가 이만 육천 세대나 돼요. 그러니까 진짜 신도시죠. 신도시 서울에서 이만 육천 세대 신도시 재건축할 만한 지역이 이제 별로 없는데 상계동하고 제가 볼 때는 목동 두 군데인데 열네 개 단지 중에 구 단지, 십일 단지 빼고 나머지 단지들은 그 힘들다는 안전진단을 물 들어왔을 때 노를 저어서 통과를 합니다.
그러네요. 네. 음.
이게 잘 안 됐거든요. 박원순 전 서울시장 시절에는 잘 안 해줬는데 지금 물 들어왔으니까 통과를 했고요.
네.
구 단지, 십일 단지도 지금 용역 발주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신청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거의 뭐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신탁 방식으로 구 단지, 십 단지, 십사 단지는 신탁 방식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고요. 칠 단지가 선호도가 좀 높거든요. 학군이 좋고 여기는 신통통합기획 패스트트랙으로 신청해서 지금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하니까 오세훈 서울시장 입장에서는 역시 목동도 아마 한강 르네상스 시즌 투의 또 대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 안 그래도 신탁 방식으로 진행을 한다. 이게 좀 궁금한데 최근 들어서 보면 한동안 잠잠했던 그 강남 일대 반포 재건축 이런 곳들도 삼풍 아파트 같은 곳들도 다시 진행을 한다.
네. 네.
속도를 낸다 하는데 이제는 조합 설립 안 하고 우리는 신탁 방식으로 아예 전문가에게 맡기겠다 이런 단지들이 늘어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조합을 안 만들고 신탁 방식으로 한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조합을 만든다는 얘기는 이제 조합원들이 있죠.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분들 한 명 한 명이 다 조합원이 되는 거고요. 조합원이 사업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업을 하는 회사를 만든 게 조합이거든요. 조합이라는 법인을 만들고 그중에 한 명이 이제 내가 사장할게 라고 해서 이제 조합장이 되는 겁니다.
음.
동의를 받고. 근데 이 조합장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죠.
항상 그 법적인 이슈가 있더라고요.
항상 법적인 이슈가 있고 문제가 있고 또 누군가는 소송을 하고 내가 조합장을 할래, 막대한 이권이 걸리거든요.
네.
이게 돈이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사실 뭐 저도 하고 싶긴 한데 <laughs> 아 그냥 하는 말입니다.
네. 아 진짜요? 네.
진짜 항상 분쟁이 생기기 때문에 분쟁이 한번 생기면 기본 삼 년에서 오 년 가거든요.
네.
일반적으로 진행을 해도 십오 년이 가는데 소송 한번 걸리면 이십 년이 가잖아요.
음. 네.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안 되겠다. 아예 그냥 전문가들한테 맡기자라고 해서 그냥 신탁회사, 전문회사한테 맡겨버립니다. 그러면 이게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비리 같은 건 없겠죠. 사업이 좀 빨리 진행될 수는 있는데 사실은 공짜는 아닌 게 신탁이 그냥 일하지는 않잖아요.
그쵸. 수수료 내야겠죠.
수수료 또 많은 수수료를 내야 되니까 이것도 의견이 분분해요.
네.
조합원들이 야 우리끼리 해야지 왜 또 신탁에 맡기냐 하시는 분들도 있고, 문제가 많으니까 그냥 신탁에 맡기자 하는 분들도 있는데 최근에는 신탁에 맡기는 분위기가 조금씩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안전하기도 하고 자금 계획을 철저하게 하거든요.
네.
그리고 뭐 요즘 그 문제 됐었잖아요. 철근 빼고 하는데 아마 신탁에 맡기면 철근 쉽게 못 뺄 겁니다.
네. <laughs> 아이고, 이거를 또 말씀드리게 되네요. 그래요. 그런 상황들인데 강남역 일대에서도 그 구축 아파트 중에 진흥 아파트 이 일대가 재건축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쪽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아, 요거 위치 너무 좋잖아요. 강남역 가보면 이게 바로 옆에 이제 삼성 있고요.
네.
단지 있고 그 앞에 롯데 칠성부지 알짜배기 땅이라는 곳.
네. 아, 거기는 굉장히 오랫동안 눈독 들인 사람들이 많았죠.
예. 그거 길 건너편이 바로 진흥 아파트거든요.
네.
왜 개발이 안 되냐라고 하면 길 하나 사이 두고 진흥 아파트 동쪽으로 가면 상업지역인데 길을 건너면 삼종 일반 주거지역이 돼요.
음.
용적률이 상업지역으로 가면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데 삼종 일반 주거지역은 서울에서 뭐 삼백 퍼센트 이하니까 개발해도 사업성이 안 나오죠. 롯데 칠성부지도 마찬가지죠. 삼종 일반 주거지역을 어디다 써먹겠습니까? 그게 그냥 그 비싼 땅에 아파트 지어서 수익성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진행이 안 되고 있었는데 이번에 또 안전진단 통과하면서 신속통합기획안이 확정이 됩니다. 준주거를 올리겠다는 거죠.
어.
준주거를 올리면 용적률이 법적으로는 오백 퍼센트인데 서울시는 이제 까고 백 퍼센트 제한입니다. 사백 퍼센트니까 그래도 올라갈 수 있잖아요. 지금이 아마 이백팔 퍼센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용적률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사업성이 좋아진다는 얘기니까 아마 여기도 속도를 내지 않을까 싶고, 여기 이렇게 준주거로 되면 롯데칠성 부지도 저는 가능성이 있겠다.
칠성사이다도 드디어.
음, 칠성사이다도 드디어 빛을 보지 않나 하는, 그게 오랫동안 묵혀있던 땅인데 언제까지 그렇게 묵혀있을까 저도 궁금한데 이번 물 들어왔을 때 한강 르네상스 시즌 투 물 들어왔을 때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네. 자, 그래서 이쪽에 땅이든 집이든 갖고 있는 분들은 흐뭇할 거예요. 근데 걱정은 뭐냐면 이쪽에 재건축이라는 거는 이제 시동 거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경운기 이제 시동 걸면은 농사 끝나고 이 탈곡할 때까지 한참 남았단 말이에요.
네.
한참 남았는데 부동산 가격은 막 올려버려요.
네.
그 주변에 상관없는 집들까지.
맞습니다.
부동산 시장 전반에 쓸데없는 거품을 만들 수 있다 이런 걱정이 있는데 시장 전반의 영향은 어떨까요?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요. 그나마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금 드라이브를 거는 이유는 아마 이 년 전 같았으면 엄두도 못 냈을 겁니다. 이걸 말하는 순간 주변 집값이 폭등을 하는데 지금 다행이라면 다행이죠. 금리도 많이 올라가 있고요. 부동산 시장이 작년에 떨어졌다가 회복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탄력성이 높지는 않거든요. 조금 둔화되는 분위기니까 이때 속도를 내자라고 해서 조금 더 드라이브를 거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주변 집값을 자극해서 여기서 더 크게 더 많이 올라간다면 또 주춤할 수는 있는데 지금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는 아니니까 오세훈 서울시장 입장에서는 마음이 좀 급할 거예요. 차라리 지금 빨리 좀 추진해야 된다. 압구정은 그들만의 리그이긴 하지만 나머지 지역들은 여기서 빨리 추진하지 못하면 또 집값 혹시라도 또 들썩들썩 되면 무산될 수도 있죠.
아, 지금 들썩들썩한다는 얘기 계속 나오던데요.
나오죠. 그러니까 그 정도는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이죠.
네. 어.
아직은. 근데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아, 시장님만 감내하면 뭐해요.
여기서
시민들이 감내를 해야지.
그건 그렇죠.
<laughs> 네.
시민들이 감내해야 되는데 시민들이 어디까지 참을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저는 뭐 그렇게 위험 수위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집값 상승에 물이 더 올라간다. 주변 일반 아파트 가격까지 영향을 준다라고 하면 아마 서울시도 속도 조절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전세가 확산이 되면서 계약갱신 청구를 했던 세입자가 나 계약 해지할래요. 요렇게 마음을 바꾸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는데 연장했다가 내 마음이 바뀌었어요.
네. 네.
요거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법에 저 법이 잘못됐다라고 보는데요.
네.
이게 왜 잘못됐냐면 이제 계약갱신 청구를 만들면서 그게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육 조 삼 항을 신설을 했는데 뭐가 실수를 했냐면은요. 계약 해제 권한에 대해서는 기존에 있던 묵시적 갱신 제육 조 이에 대해서 인용한다, 준용한다라고 했어요.
음.
이게 뭐냐면 묵시적 갱신은 우리가 아무 요구를 안 했을 때 자동으로 연장되는 거잖아요.
네.
연장이 되면 세입자가 나 그만할래, 계약 해지할래라고 하면 삼 개월 후에 효력이 발생하고 집주인은 돈을 돌려줘요.
빼줘야죠.
요거를 그대로 인용을 한다라고 하니 계약갱신 청구를 했는데 가격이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괜찮은데 떨어지니까 세입자가 어 법에는 되잖아.
음. 네.
나 내가 굳이 청구를 했지만 어 그러니까 집주인 입장에서는 야 이거 좀 다르지 않냐.
어유, 그럼 집주인이 갑자기 내줄 수가 있나요? 네.
네가 계약갱신 청구를 해서 안 올리기로 하고 더 살기로 해놓고 전세 가격이 떨어지니까 왜 이러냐라고 해서 소송까지 갑니다. 이게 소송에 갔는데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판결을 집주인 손을 들어줘요.
어. 네.
아 이거는 법이 그런 의미가 아니다.
음.
이거는 묵시적 갱신은 아무 얘기가 안 했을 때고 이거는 요구를 했기 때문에 집주인 손을 들어줬는데 이게 항소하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법 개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예측 가능성을 봐야겠죠. 세입자도 집주인 사정을 좀 누울 자리 보고 <laughs> 하기로 했으면 상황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연구소 김인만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